지훈아, 너는 그러면 하나님은 언제부터 알게 된 거야?
믿게 된 지는 얼마 되지 않았어요. 4년째인데 제가 이 말을 되게 안 하는 편인데요. 사실
내가 기억하기로는 지훈이가 영상 관심이 많다고.
아, 네네. 저는 예술이라는 장르로 하나님을 좀 닮고 싶은, 하나님을 위한 예술을 하고 싶은 그런 고민이 있거든요. 그렇다고 해서 막 완전 기독교 영화를 막 만들어버리면 노골적인 것 같고 해서 자연스럽게 하나님의 가치가 드러나는 그런, 아무래도 제가 대안학교로 옮기게 된 거잖아요. 굉장히 큰 결심, 되게 새로운 세계로 가는 거잖아요. 제가 가고 있는 길이 맞는 건지.
우리 모두가 사실 어른이 되고 나이가 들지만 그 질문을 계속해서 물어보고 있거든.
네, 그러니까요.
지훈아, 내가 정말 하고 싶은 말은
네네.